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이 빈집을 철거하고 난 다음에는요, 이 자리에 주차장하고 소공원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네, 특히 가까이에 있는 초등학교 학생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고성군과 긴밀하게 협조해서 신속하게 추진을 해보겠습니다. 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수도권으로의 인구가 집중이 되면서 비수도권 지역의 빈집이 갈수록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방치된 빈집들은 지역 주민들의 생활 환경 그리고 안전을 저해하고 특히 그 지역을 더욱 피폐화시키는 그런 악순환이 이어지게 됩니다. 정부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방자치단체하고 긴밀하게 협조를 해서 빈집을 철거하고 특히 이제 소유주들의 동의를 받아서 방치된 빈집을 철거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련된 공간은 지역 주민들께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재탄생시킴으로써 지역의 활력을 불어넣을 예정입니다. 빈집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빈집에 대한 대응책, 정책을 보다 신속하고 확실하게 추진하기 위해서 지난 8월에 행정안전부와 국토교통부, 농림수산식품부, 그리고 해양수산부가 함께 TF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도 개선이라든지 재정 지원 등을 통해서 빈집 대비 정책이 보다 확실하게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타 지역에서 이 지역으로 이주한 거로 이렇게 저소득형은 임대보증금 864만 원에 임대료 10만 원 정도로 보급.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중앙전통시장 점포수는 직영 105개소 포함해서 265개소입니다.
통영 중앙시장에서는 이전에 화재 발생한 적은 없었죠?
화재 발생한 경우가 20년 이후로 5건 있었는데 아주 경미한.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다음에는 오면 맛있는 거 내가 사드릴게, 예.
모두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배로 들어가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어린이 것들은 어떻게?
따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 유아.
이거는 신형이네.
그래도 안 편해지려고 걱정을 되려고 하고 그때는 적용을 있습니다.
그러면은 전기차의 경우에 어떤 매뉴얼이라든지 화재라든지 이런 게 발생했을 때 그런 게 아직 수립이 돼 있나요?
네. 예.
열화상 카메라인데 지금 다 설치를 종용해서 선사가 자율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상태고요.
네.
한 데크를 지정을 해가지고 거기를 전기차 area로 지정을 해서 만약에 그 화재가 발생할 때는 수조 형태로 물을 채워가지고 바로 할 수 있게끔 소화전이라든지 지금 지속적으로 설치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좀 신속하게 하면 좋겠네요.
네네.